미국 군사전문가의 마라도함 상세 분석. 미국을 충격에 빠뜨린 한국 마라도함에는 어떤 기술이 탑재돼 있었을까? 한국 국민들이 부럽다. 해군의 두 번째 대형 수송함 마라도함, LPH 14500T급, 이 28일 취역했다. 이 수송함은 작전 수행 능력 평가를 거쳐 오는 10월께 작전 배치될 예정이라고 해군이 밝혔다. 마라도함은 독도함, 일본함 이후 14년 만에 취역한 대형 수송함으로 그간 일본함 운용 과정에서 드러난 문제점을 개선하고 최신 장비들을 탑재해 전투 능력이 크게 강화됐다는 평가다. 특히 함정 방어를 위해 탑재한 국산 대함유도탄 방어유도탄, 해궁, 은 수직발사형이다. 성능이 향상된 탐색기를 장착해 악천후에서도 대응 능력이 우수하고 사거리도 늘어났다. 독도함에 탑재된 대함유도탄 방어유도탄, 램, 은 탑재 위치에 따라 음영구역이 발생하는 단점이 있다. 국내에서 독자 개발한 전투체계를 탑재했다. 외국 기술 지원으로 국내에서 연구 개발한 독도함의 전투체계보다 표적 데이터 처리 속도와 대공대함 표적 동시 대응 및 무장 통제 능력 등이 향상됐다. 탐색 레이더도 국내에서 연구 개발한 3차원 선회형 레이더를 장착해 독도함보다 탐지거리와 표적 갱신율이 증가했다. 아울러 회전식인 독도함 대공 레이더와 달리 마라도함은 이지스 구축함처럼 사면 고정형 대공 레이더를 장착해 탐지 오차를 줄이는 등 표적 식별 능력을 높였다. 대공 레이더 성능이 향상됨에 따라 항공기 통제 능력도 강화되어 더욱 향상된 입체 고속 상륙작전 능력을 보유하게 됐다. 이 밖에 비행갑판과 현측 램프를 보강해 항공기 이착함 및 탑재 능력을 높였다. 비행갑판은 재질을 고장력강에서 초고장력강으로 교체해 미국 오스프리급 수직 이착륙 항공기도 뜨고 내릴 수 있다. 현측 램프는 지지 하중을 강화하고 폭을 확대해 부두계류 상태에서도 전차 등 주요 장비를 탑재하도록 했다. 현측 램프는 전차 등 주요 장비와 승조원들이 이동하는 출입구를 말한다. 마라도함은 길이 199.4m, 높이 31.4m로 최대 속력 시속 42km이다. 승조원 330명이 탑승한다. 부석종 해군총장 주관으로 이날 진해 군항에 정박한 마라도함 비행갑판 위에서 열린 취역식에는 주요 지휘관과 참모, 방위사업청과 한진중공업 관계자, 승조원 등이 참석했다. 부총장은 훈시를 통해 해양강국 대한민국의 꿈은 바다에서 시작되며 해군은 바다를 지킴으로써 국가의 평화와 번영을 보장해야 한다. 며 마라도함은 다목적 합동전력 플랫폼으로서 다양한 임무를 수행함은 물론 독도함과 함께 한국형 경항모 건설을 위한 길잡이 역할을 할 것이라고 말했다.
마라도함은 재해 재난 시 작전지휘, 유사시 재외국민 철수, 국제평화 유지활동 등의 임무를 비롯해 기동부대 지휘통제함의 역할도 수행한다. 해군은 향후 해군의 경항모 운용 노하우 습득과 능력 확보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된다 고 밝혔다. 마라도함 함명은 해군의 한반도 남방해역과 해상교통로 수호 의지를 담아 최남단의 섬, 마라도를 따 명명했다. 마라도 주민대표로 김은영, 52, 전 이장과 그의 아들 김우주, 19이 취역식 행사에 참석했다. 2. 한국형 경항모로 가는 길잡이, 마라도함이 떴다. 마라도함은 독도함과 함께 한국형 경항공모함 건설을 위한 길잡이 역할을 할 것이다. 지난달 28일 경남 진해군항에서 열린 대형 수송함 마라도함 취역식에서 부석종 해군참모총장은 마라도함에 대해 이 같은 의미를 부여했다. 이를 두고 2030년 대전력화를 목표로 해군이 추진 중인 경항공모함의 시초가 대형 수송함 3번 함 건조 계획에서 출발했다는 것과 무관치 않다는 관측이 나오기도 했다. 실제로 마라도함은 2005년 취역한 독도함과 비교해 외형이나 운용 개념으로는 비슷한 측면이 많다. 하지만 발전된 기술을 적용함으로써 경항모 개념에 한 발 더 다가섰다는 평가를 받는다. 병력 수송의 경항모 징검다리 역할 겸해 독도함에 이어 두 번째로 해군에 인도되는 마라도함은 독도함과 같은 1만 4500T급 대형 수송함이다. 승조원과 상륙군 등 병력 1000여 명과 헬기 10대, 전차 6대, 고속상륙정 2척 등을 탑재한다. 마라도함은 독도함에 장착했던 전자장비보다 우수한 제품이 대거 적용됐다. 가장 큰 변화는 대공레이더다. 독도함은 함교 후방에 네덜란드 탈레스사의 스마트 L 대공레이더를 장착했다. 최대 400km 거리에 있는 항공기를 탐지할 수 있는 레이더로 독일 해군 작센급 호위함 등에서 사용 중이다. 반면 마라도함은 이스라엘 항공우주산업 IAI 이 만든 엠프스타 대공레이더를 사용한다. 미국 록히드 마틴의 이지스 레이더처럼 사면의 다기능 위상 배열 AESA 레이더를 장착하는 형태다. 마라도함은 함교 맨 앞부분에 레이더 구조물을 설치, 전방을 감시한다. 함교 중간 부분에 있는 레이더 구조물은 후방과 좌우 감시를 맡는다. 탐지거리는 450km, 저고도로 날아오는 순항미사일은 25km 거리에서 포착할 수 있다.
제작사인 IAI는 전자전이 벌어지는 상황에서도 레이더 반사면적이 작은 미사일이나 항공기도 잡아낼 능력을 갖췄다고 강조한다.
기존의 수동형 레이더보다 운영 유지비가 저렴하고 출력은 강해 중국, 일본의 대함 순항미사일 위협에 대한 방어능력 강화에 도움이 될 것이라는 평가다. 적 대함미사일로부터 마라도함을 지킬 마지막 방어수단인 근접방어무기체계 CIWS는 네덜란드산 골키퍼에서 미국산 펠렁스로 바뀌었다. 1980년대 옛 소련의 대형 대함미사일 위협에 초점을 맞춘 골키퍼는 강력한 화력을 갖춰 최대 12km 떨어진 수상표적을 파괴할 수 있다. 미사일도 2km 거리에서 격추가 가능하다. 해군도 광개토대왕급, 충무공이순신급 구축함과 독도함 등의 30mm 골키퍼 CIWS를 장착했다. 하지만 고가의 도입비 및 운영 유지비와 더불어 함정에 장착할 때 필요한 공간도 적지 않은 점 등의 문제가 불거지면서 골키퍼는 단종됐다. 반면 20mm 구경의 펠렁스는 미국과 동맹국들에게 판매되면서 규모의 경제를 확보, 성능 개량을 거듭해 초음속 대함미사일 대응 능력에서는 골키퍼를 앞서게 됐다. 해군도 이 같은 추세를 고려해 펠렁스를 도입하고 있다. 국산 장비도 대거 탑재됐다. 충무공 이순신급 구축함과 독도함에서 쓰이던 네덜란드산 MW08 탐색 레이더는 국산 SPS-550K로 바뀌었다. LIG 넥스원이 개발한 SPS-550K는 3차원 AESA 레이더로 최대 탐지거리가 250km로 알려졌다. 마라도함 외에 인천급, 대구급 호위함에서도 쓰인다. 날아오는 대함미사일을 요격할 무기는 미국산 램 대신 국산 해궁 KSAAM으로 바뀌었다. 전투체계도 성능 개량이 이뤄져 최대 표적 처리 개수가 2배로 늘었다. 비행갑판을 강화해 미 해병대 MV-22 수직이착륙 항공기의 운용이 가능하다. 직사각형 모양의 넓은 비행갑판에서 뜨고 내리는 헬기를 통제할 항공관제소는 독도함에서는 전방에 있었으나 마라도함에서는 후방으로 옮겨졌다. 현측 램프, 전차 등 탑재 차량과 사람들이 출입하는 좌측 출입구는 지지 하중을 25T에서 60T로 늘리고 폭도 3.5m에서 4.5m로 확장했다. 이를 통해 K1 전차를 비롯한 중장비도 현측 램프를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 또한 해병대가 보유한 모든 장비를 부두에서 탑재할 수 있어서 상륙작전 수행 능력도 향상됐다. 경항모 건조 운용 경험 축적 효과. 해군은 독도함과 더불어 마라도함을 대형 수송함으로 분류한다.
여러 대의 헬기가 뜨고 내릴 수 있는 넓은 직사각형 비행갑판을 보유한 함정이지만 해군은 수송함으로 분류한다. 이를 두고 경항모와 운용 개념이 겹치는 것을 방지하려는 의도라는 해석도 나온다. 하지만 외형적 측면에서 경항모와 비슷한 마라도함은 2030년대 전력화가 예정된 한국형 경항모와 밀접한 관련이 있을 수밖에 없다. 운용 경험과 기술 축적 차원에서 의미가 적지 않기 때문이다. 군함에서 다수의 항공기를 운용하려면 항공기 이착륙을 견딜 수 있는 함정 구조와 강도, 항공기 통제, 승조원 훈련 등 확보해야 할 경험과 지식이 많다. 관련 기반이 없는 국가는 점진적으로 항공기 운용 범위를 넓히면서 장기적 관점에서 항공모함 보유를 추진한다. 옛 소련이 대표적이다. 냉전 초기인 1950년대 호주, 네덜란드, 브라질 등 서방 국가들은 미국과 영국에서 중고항모를 도입해 해군력을 강화했지만 관련 기술과 경험이 없던 옛 소련은 연안기지에 주둔한 항공기에 의존해야 했다. 이 같은 현실을 타개하고자 옛 소련은 1967년 모스크바급 항공순양함을 취역시킨다.
17000T급 함정인 모스크바급은 냉전이 시작된 이후 옛 소련이 만들었던 함정 중 가장 큰 것이었다.
선미의 넓은 비행갑판을 갖고 있어 헬기 18대를 탑재 운용할 수 있었다. 고정익기를 운용하지 않아 공격력이 부족하고 항모와는 직접적인 연관성도 낮았다. 하지만 바다에서 다수의 항공기를 쓰는 대형 함정을 만들고 운용했다는 점에서 항모 보유에 필요한 경험을 쌓는 첫걸음이 됐다는 평가다. 옛 소련은 모스크바급 항공순양함으로 확보한 경험을 토대로 야크 -38 수직 이착륙 전투기를 탑재한 키예프급 항모를 건조했다. 이후 현재의 쿠즈네초프급 항모를 만들었다. 쿠즈네초프급 항모 2번 함 바리아그호는 냉전 종식으로 건조가 중단됐다가 중국으로 넘어가 랴오닝호로 바뀌었다. 우리나라는 옛 소련보다 유리한 조건에서 출발했다. 경항모와 유사한 형태의 독도함은 항공기 여러 대를 바다에서 띄우는 경험과 더불어 비행갑판을 제작하는 기술 등을 옛 소련보다 더 쉽게 확보하는 계기가 됐다. 마라도함은 MV-22가 이착륙할 수 있는 비행갑판을 갖고 있다. 독도함보다 비행갑판이 더 튼튼해진 셈이다. 관련 기술을 발전시키면 F-35B 수직 이착륙 스텔스 전투기의 무게와 엔진 열기를 감당할 수 있는 비행갑판 제작도 가능하다. 다수의 항공기를 통제하면서 대공 및 대잠수함 작전을 실시하는 데 필수인 레이더와 음파탐지기 등을 한데 묶어 전투력을 높이는 전투체계, 항공기 수납을 위한 격납고 구조 설계 등도 경항모 건조 과정에서 상당한 도움이 될 전망이다.
해병대 상륙훈련 등을 위해 마라도함과 구축함, 호위함으로 구성된 상륙전단을 운용하는 과정에서 얻은 경험은 항모전단을 만드는 기반 역할을 할 수 있다. F-35B를 운용하는 데 필요한 적정 sortie, 출격 횟수, 산출과 항공무장 및 연료 보관 등의 과제를 해결하면 경항모 건조에 필수인 기술과 데이터를 모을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된다.